온라인으로 주문한 신선식품이 한 시간 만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이게 가능해? 적어도 한나절은 걸릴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도착한 걸까요? 바로 인근에 새로 생긴 MFC 덕분입니다. 엠에프씨가 뭐냐고요? 엠에프씨는 Micro Fulfillment Center로 도심 속에 위치한 중소형 물류센터를 말합니다. 기존의 대형 물류센터는 도심 외곽에 있어서 도심으로 물건을 배송하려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 반면에 엠에프씨는 인구가 밀집한 도심 곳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규모는 작아도 고객과의 물리적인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신속한 배송이 가능하죠. 하지만 거리만 가깝다고 한 시간 배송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물류센터 크기가 작으면 저장 공간의 제약도 있고 재고가 부족해서 배송이 늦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 시간 배송을 가능하게 하는 또 다른 비밀은 무엇일까요? 바로 엠에프씨에 로봇을 도입하는 겁니다. 기존엔 사람이 물류센터를 돌아다니면서 물건을 쌓고 빼내는 작업을 했는데요. 로봇을 도입하면 이런 작업들을 모두 대신해주기 때문에 사람이나 지게차가 다닐 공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물류센터 맨 윗부분에 로봇이 움직일 공간만 있으면 되는데요. 그래서 그 공간을 제외한 모든 공간에 물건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한정된 공간에 기존보다 네 배 이상 많은 물건을 보관할 수 있게 됩니다. LG 씨엔에스는 로봇을 도입한 엠에프씨의 컨설팅부터 공간 설계, 구축까지 전 과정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LG 씨엔에스가 구축한 엠에프씨에서 새벽 배송을 하고 있는 국내의 한 대형마트를 살펴볼까요? 상품이 담긴 상자들이 한치의 공간 낭비도 없이 빽빽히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자들 위를 피킹 로봇이 빠르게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피킹 로봇이 어떻게 상품을 꺼내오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온라인으로 주문이 들어오면 피킹 로봇은 주문 상품이 담긴 상자가 있는 쪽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로봇 팔을 길게 늘어뜨려서 상자를 집고 맨 위로 꺼내옵니다. 그리고 작업자 근처로 이동해서 꺼낸 상자를 아래에 있는 작업대로 내려보냅니다. 보통 이렇게 상자 하나를 꺼내서 작업대로 내려보내는데 십 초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로봇이 상품을 가져다주면 작업자는 주문서대로 상품을 하나하나 상자에 담아서 컨베이어 벨트에 실어 보내는데요. 이 모든 과정은 평균 칠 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로봇 덕분에 물류 처리가 획기적으로 빨라지면서 고객들은 주문을 하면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이내에 신선식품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 시간 배송을 가능하게 하는 또 다른 비밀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엠에프씨를 운영하는 겁니다. 인공지능이 주변 고객들의 주문 패턴을 분석해주면 주문이 예상되는 물건을 미리 엠에프씨에 확보해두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재고가 부족해서 배송이 늦어지는 일은 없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엠에프씨는 도심 속에 있기 때문에 복잡한 도로 사정에 맞는 배송 방법이 필요합니다.
LG 씨엔에스는 이륜차나 트럭, 도보를 이용해서 배달하는 여러 배달 대행 업체를 추천해서 엠에프씨와 연결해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배송 속도는 더 높이고 비용은 줄였습니다. 그리고 배송기사의 편의를 위해서 드라이브스루로 픽업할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하기도 했는데요. 엠에프씨에 들어갈 필요 없이 픽업대에서 물건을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픽업에 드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보다 한 단계 진화한 엠에프씨를 통해 새벽 배송, 당일 배송을 넘어서 한 시간 배송이 가능해졌는데요. 경쟁이 치열한 퀵커머스 시장에서 LG 씨엔에스의 스마트한 엠에프씨가 고객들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길 기대합니다.